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래입니다. 이번에 뮤레전드가 오픈 베타를 하게 됐는데 제가 close beta 때 직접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초보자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유익한 정보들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짧고 굵게 만든 영상이라 스킵 없이 보신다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하고요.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뮤레전드 레벨 시스템입니다. 뮤레전드에서는 계정 레벨과 영혼 레벨이라는 것이 존재를 하는데요. 인게임 안에서 좌측 상단을 보시면 전투력, 계정 레벨, 영혼 레벨이 나와 있습니다. 전투력은 말 그대로 캐릭터의 종합적인 전투력 수치를 표기해주는 것이고, 계정 레벨이란 서버 내의 모든 캐릭터의 영혼 레벨을 합친 것이 계정 레벨인데요. 말 그대로 내 계정의 모든 캐릭터가 공유를 받는 레벨이며, 계정 레벨이 올라갈수록 물리 공격력과 마법 공격력, 체력과 마나, 그리고 스탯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영혼 레벨은 오를 때마다 포인트를 얻게 되는데, 단축키 S를 눌러서 쌓아둔 영혼 포인트로 여러가지의 패시브 스킬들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패시브 스킬은 크게 공격 패시브, 방어 패시브, 지원 패시브, 기타 패시브로 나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레벨업 방법입니다. 뮤레전드는 레벨업이 많이 어려운 게임이 아니라서 파티를 안하고 솔플로만 올리는 것도 느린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솔플보다는 확실히 파티 플레이가 빠르게 레벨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친구나 지인이 있으신 분들은 파티를, 저처럼 친구가 없거나 혼자 하시는 걸 좋아하는 분들은 다른 사람과 시간을 구애받지 않는 자유로운 솔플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거쳐가는 아이템을 파밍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꾸준히 메인 퀘스트와 서브 퀘스트를 병행하고 또 일 회 퀘스트로 한정되어 있는 시공의 틈과 무한의 탑을 돌면서 만렙까지 먼저 찍는 방법이 가장 무난한 것 같습니다. 결국에 엠엠오알피지의 컨텐츠는 만렙부터라는 말이 있으니까요. 세 번째는 아이템입니다. 뮤레전드의 게임 아이템 등급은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신화, 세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인던 같은 경우에도 난이도가 나뉘어져 있는데 난이도를 올려서 갈수록 높은 등급의 아이템을 획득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몬스터를 사냥하다가 얻는 아이템도 있고, 인던을 클리어하면 마지막에 여러 개의 카드 중에 자신이 선택을 할 수 있는데 거기서 운이 좋으면 높은 등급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먹은 장비들은 웬만하면 분해를 통해서 재료를 수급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은 알아두면 좋은 깨알 같은 팁입니다. 먼저 뮤레전드는 내비 시스템이 설계가 잘 되어 있는데요. 단축키 M으로 지도를 펴신 후에 마우스 우클릭을 한 번만 해주시면 거리에 상관없이 캐릭터가 알아서 자동 이동을 해주게 되는데, 이동 중에 스킬창을 열어서 스킬을 분배해준다거나 다른 창들을 열면서 가도 이동 캔슬이 안되기 때문에 자동 이동 시스템을 잘 활용하면 편안하게 이동하며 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레벨이 되면 탑승물을 받고 이십 레벨이 되면 날개를 받게 되는데 초반에 퀘스트로 얻는 날개를 성장시키는 것보다는 후반에 장착할 수 있는 전설 등급의 날개를 제작하고 성장시키는 게 좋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만렙까지 진행하면서 얻게 되는 아이템만으로도 충분히 만렙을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거쳐가는 아이템에 강화를 하지 않고 최종템에 강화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팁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보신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유익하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뮤레전드에 관한 영상은 지속적으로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 생방송은 아래 나오는 주소나 유래를 검색하시면 라이브로 보실 수 있고요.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Voy a cantar esta canción con mucho cariño de mi corazón a la República Dominicana, la casa del merengue, la casa de la bachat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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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casa del merengue.
오늘 저녁은 고기 파티다. 베디엘 또 나왔네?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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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la casa de la bachata.
아니 나는 왜 아스를 안 주지?